다른 수험생이 겪은 시행착오 똑같이 겪을 건가요? 시작부터 김덕관과 함께 시행착오를 줄이고 합격을 앞당깁시다. 이번 주부터 매주 수요일마다 초시생 특집 시리즈가 연재됩니다. 그런데 아직 수험생활을 제대로 겪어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꼭 이 4가지 영상을 보고 오셔야 합니다. 합격 메커니즘 1탄, 2탄, 3탄, 그리고 계속 까먹어도 합격할 수 있는 이유 꼭 보고 오셔야 합니다. 꼭 보고 오셔야 합니다. 꼭 보고 오셔야 합니다. 다 보고 왔죠? 그럼 갑니다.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한 번에 몇 과목씩 해야 할지 궁금하죠? 정답은 한 번에 한 과목 위주로 한다. 아니, 공부 방법의 정답이 어딨어? 시작 단계에서는 정답이 있습니다. 이미 여러분들보다 앞서 도전한 수험생들이 몇 년씩 투자하여 온갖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합격한 후에 깨닫는 것을 제가 미리 땡겨서 가르쳐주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몇 년 뒤에 깨달을 거긴 한데 지금은 모르니까 합격생들의 깨달음을 그대로 따라합니다. 그러면 합격 기간이 빨라집니다. 처음 하는 실력이 없는 과목은 한 과목씩 바짝 투자하여 실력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여기서 한 과목이라는 것은 월요일 A 과목, 화요일 B 과목 그런 게 아니라 A 과목부터 먼저 쭉 끝내고 나서 B 과목 이렇게 넘어가는 것을 말합니다. 우리는 밑빠진 독입니다. 특히 실력이 없을 때는 밑빠진 독에 물을 졸졸졸졸졸 부어봤자 독이 절대 차지 않습니다. 집중적으로 물을 쏟아부어줘야 밑빠진 독을 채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과목 한 바퀴가 빨리 돌아야 앞뒤가 연결되면서 이해도 되고 실력도 올라갑니다. 여기서 많은 수험생들이 갸우뚱하는 부분, 선생님, 한 과목씩 하면 다른 과목 공부할 때 앞서 했던 과목 까먹는 거 아니에요? 여러 과목 동시에 하면 각 과목의 앞부분을 까먹습니다. 까먹는 양은 똑같아요. 그런데 여러 과목 동시에 했을 때 문제는 각 과목별로 한 바퀴 돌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각 과목별 실력이 안 올라간다는 겁니다. 앞부분 한 지가 하도 오래해서 앞뒤 연결도 안 되고요. 한 번에 바짝 한 과목씩 돌려서 실력을 올려놓고 나면 나중에 까먹어도 다시 보면 금방 재생이 되는데 여러 과목 동시에 하면 아예 실력이 안 올라가는 게 문제입니다. 본질적인 부분은 끝났고 부수적인 것만 첨언하고 마칠게요. 집중적으로 실력을 만드는 과목은 한 번에 한 과목씩입니다. 그런데 하루 종일 한 과목만 하면 너무 지겨우니까 하루의 대부분은 한 과목 이론 강의 당일 복습하면서 실력을 만들되 복습 시간 조금 줄여서 영어 기초가 약하다? 그럼 영어 기초.
혹은 앞서 했던 과목의 2차 복습 시간 이런 거 넣어주면 좋습니다. 특히 앞서 했던 과목의 2차 복습 시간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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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주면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앞서 했던 과목 까먹는 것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겠죠. 다시 정리. 처음에는 한 번에 한 과목씩 실력을 만든다. 몇 년 뒤에 깨닫지 말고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. 다음 주에는 그럼 무슨 과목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험기간 대폭 줄이고 남들보다 앞서가고 싶은 수험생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하고 초시생 특집 시리즈 절대 놓치지 마세요.